자, 문제 팔 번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음, 이러한 것을 간단히 하라겠습니다. 어, 지금 일 번식은요, 보, 보세요. 선생님 써줄게. 봐봐요. 잘 봐. 봐봐. 이렇습니다. 일 쓰면 돼요. 자, 플러스, 그 다음에 이 쓰면 돼요. 그 다음에 삼 플러스, 그 다음에 사 쓰고. 자, 그 다음에 오, 자, 플러스 육, 칠입니다. 이런 순서죠? 자, 이를 한번 볼까요? 다시 볼까요? 한번 보세요. 잘 봐요. 다시 합니다. 어떻게 쓰냐면, 순서 어떻게 냐면, 봐. 일 플러스 이, 그 다음에 삼 플러스, 그 다음에 사, 그 다음에 오 플러스, 그 다음에 이제 얘가 육이고 칠입니다. 자, 이것을 간단히 하겠습니다. 어찌 보면은, 우리 이런 분수를 우리가 번분수하죠, 번분수. 뭐, 중학생도 풀 수 있겠네요. 일 플러스, 자, 이분의, 자, 삼 플러스, 자, 그 다음에 사분의, 자, 칠분의 통분해야죠. 자, 칠 통분하면 오, 칠, 삼십오죠. 삼십오 플러스 육, 삼십오 플러스 육, 사십일이죠. 사십일. 자, 그것은요, 일 플러스 이에다가 삼 플러스, 에, 지금 칠분의, 봐요. <clears throat> 자, 칠에 사십일 분의, 여기가 일분의 사죠. 그럼 이렇게 곱하죠. 자, 그래서 여기는, 자, 사십일 분의 사, 칠에 이십팔입니다. 일 플러스 이분의, 자, 사십일에다가 뭐 사십일 곱하기 삼, 자, 백이십삼이죠. 자, 백이십삼 플러스 이십팔. 자, 그것은 일 플러스 이분의 사십일 분의, 자, 백오십일 나온가요? 자, 그것은, 자, 일 플러스, 어, 백오십일 분의 백오십일 분의 이렇게 곱하면 되겠죠? 자, 팔십이가 되겠죠? 자, 그것은, 자, 백오십일에 백오십일 플러스, 자, 팔십이가 되겠죠? 그래서 백오십, 백오십일 분의 백오십일 더하기 팔십이, 자, 이백, 자, 삼십삼이 되겠네요. 어, 뭐, 중학생도 풀 수 있겠죠? 어, 그렇게 어렵지 않는 문제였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입니다. <clears throat> 에, 지금, 어, 백오십일 분의 삼십육을요, 삼십육을 지금 이런 모양 잘 보세요.
아, 맞네요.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A 플러스 그리고 일에다가 자, B 플러스 C분의 일 이렇게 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하는 방법 제가 소개해 줄게요. 어떻게 하면 잘 보세요. 자, 백오십일 분의 삼십육 있죠. 이것은요, 이렇게 하세요. 에, 삼십육 분의 삼십육 분의 백오십일 분의 일. 뭐 관계없잖아요. 이렇게 되니까요. 이렇게 되니까요. 자, 그것은 이렇게 하세요. 일, 일 다음에요. 어, 삼십육을 백오십 나눠보세요. 에, 그러면, 자, 백오십일을 삼십육을 나누면, 자, 사로 해볼까요? 그럼 사로 이십사, 이가 올라가면 백사십사. 남은 칠 남을까요? 어, 목이 사죠. 그러니까 사 플러스, 사 플러스 삼십육 분의 바로 칠 됩니다. 자, 그것은 또 이렇게 하세요. 일하고요. 사 플러스 또 일 쓰고요. 일 쓰고 여기가 칠분의 삼십육 쓰면 됩니다. 자, 그것은 또 일하고 사 플러스 어, 그 다음에 일하고요. 어, 칠분의 삼십육은 어, 오, 칠, 삼십오. 그러니까 오 플러스 칠분의 일 남은가요? 그렇죠? 칠분의 일. 그럼 삼십오, 일 되잖아요. 어, 지금 우리가 구하고자 한 것은 지금 A가 얼마가요? A가 사가 되고, 어, B가 오가 되고, 그 다음에 C가 칠 되죠. 자, 이렇게 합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가 백오십일 분의 삼십육을 어, 다시 이렇게 만드세요. 이렇게 해서 삼십육 분의 백오십일을 백오십, 삼십육 나누면 목이 사가 되고 남은 칠이죠. 또 이것을 또 같이, 같이. 그래서 반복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백오십일 분의 삼십육을 이런 꼴로 고쳤을 때 A, B, C 값은 바로 A가 사, 오, 칠이 된다. 자, 한번 쭉 검토해 보세요. 자, 좋습니다. 그럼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자, 기본